깨집니다. 한번 까볼게요. 와, 뿌리 진짜 많습니다. 와, 꼭 귤 까는 것 같죠? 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대명석곡 꽃이 펴서 이렇게 소식을 전해봅니다. 그런데 <laughs> 꽃이 안 보이죠? 여기 구석탱이에서 한 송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한 송이의 꽃을 피워줬는데요. 지금 대명석곡 꽃이 필 시기는 사실 조금 지났어요. 보통은 2월에 피는데 지금은 거의 3월 말, 이제 4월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때 꽃이 폈습니다. 그러니까 흉작이 된 거죠. 제가 그 이유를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대명석곡 꽃을 피우기 위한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다 맞춰줬어요. 대명석곡이 꽃을 피우려면 일단 완전하게 다 성장을 해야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노란 색깔 꽃을 피우는 골든 페닌술라라는 품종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아직도 애기예요. 이렇게 작은 것들로 시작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커져서 올해 갑자기 겨울 때 이렇게 큰 벌브를 내주었습니다. 얘는 이따가 제가 그 분갈이를 한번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미 다 컸어요. 꽃을 충분히 피울 수 있을 정도로 컸는데 작년에도 꽃을 피우고 계속 꽃을 피워주던 애가 이렇게 꽃을 하나밖에 안 피운 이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꽃눈 분화가 안 됐나 싶은 거예요. 그런데 꽃눈 분화는 다 됐어요. 대명석곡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나온 신화에서 겨울 동안 꽃눈 분화를 해서 꽃을 피우잖아요. 요 대공이 작년 봄부터 자라나온 대공입니다. 완전히 두고 튼실하게 자랐어요. 잎도 이렇게 빳빳하게 냈는데요. 여기 보시면 꽃눈은 형성이 됐습니다. 꽃눈이 형성이 됐는데 말라버렸어요. 그리고 이 대명석곡이 꽃눈 분화를 할 때는 저온에 노출이 돼야 되면서 동시에 물을 바짝 말려서 건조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요. 건조한 상태로 꽃눈 분화는 완료가 된 상황에서 제가 너무 물을 많이 안 준 것 같아요. 겨울에 춥기도 했고 다른 애들 신경 쓰느라고 얘 물 주는 거를 너무 각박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꽃눈 분화가 다 됐는데 얘도 그렇고 얘도 꽃눈이 작년에 안 생긴 데서 꽃눈이 생겼다가 이렇게 말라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꽃눈 분화를 완성을 했는데 제가 물을 너무 안 줘서 이 상태에서 말라 죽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 쟤는 어떻게 꽃이 폈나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얘는 원래 올해 꽃을 피우지 않았었어야 되는 애예요. 대명석곡이라고 모든 그 대공에서 꽃을 피우는 건 아니고 자기가 환경이 안 맞으면 올해 나왔던 신화라 하더라도 한 해 건너뛰고 뭐 이듬해 꽃대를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쟤네들 꽃대 생겼을 때는 분명히 없었거든요. 그런데 작년 겨울, 그러니까 지난 겨울에 엄청난 한파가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 꽃눈 분화가 다 되고 다 말라버리고 그때 얘가 이제 뒤늦게 꽃눈 분할한 거예요. 근데 그때는 제가 이제 빨리 물을 좀 많이 줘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는 물을 자주 줬어요. 그랬더니 꽃눈이 마르지 않고 이렇게 꽃을 피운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늦어요. 다른 일반적인 대명석곡이 꽃이 필 때보다 한 달 정도 느리게 꽃을 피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명석곡 잎에 가끔 이렇게 반점이 나타나는데요. 이게 병증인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보면 얘도 그렇고 저기 뒤에도 이렇게 잎에 까만 반점들이 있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병증은 아니고 저는 베란다에서 키우잖아요. 이렇게 창가 앞에서 키우는데요. 대명석곡 같은 경우에 봄에도 그렇지만 특히 가을철에 이제 햇빛을 많이 정말 강광을 받아야지만 대공이 튼실하게 살이 찌고 꽃눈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힘을 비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햇빛을 조금 많이 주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샤시에 가려져서 조금 빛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가을에 저 샤시를 열었어요. 여기는 방충망도 없거든요. 그래서 열면은 바로 직광을 맞아요. 얘는 지금 한 1년 동안 계속 저 구석탱이에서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잎에 물 주고 나서 물방울이 맺혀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강한 햇빛을 받아가지고 그 볼록 렌즈 효과로 이렇게 잎이 탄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보기 싫어서 그렇지 병증은 아니니까요. 그대로 두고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오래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파리가 조금씩 떨어져요. 그러고 나서 이런 그냥 앙상한 대공만 남는데요. 얘도 보기 싫다고 잘라내거나 하지 마세요. 이 안에 다 영양분이 들어있고 다 얘네가 하나의 그 덩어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서로 영양분을 많이 공유하니까요. 보기 싫은 대공도 잘라내지 말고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점점 시간이 갈수록 저 뒤에 대공도 엄청 뚱뚱하잖아요. 얘가 정말 살이 많이 찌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신화들이 많이 나올 텐데 올해는 조금 관리를 잘 해서 내년 이맘때는 조금 더 풍성한 꽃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명석곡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자주 안 해주셔도 돼요. 지금 이 옹기 항아리에 심은 지도 지금 4년차 들어서고 있는데요. 아마 이 안에서 뿌리가 어떻게 자랐을지 볼 수는 없지만 혹시라도 이 안에서 뿌리가 다 죽었더라도 이 밖으로 막 자라나온 뿌리들이 있어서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얘가 조금 더 자라면 이제 화분 밖으로 흘러 넘칠 텐데요. 그러면 뿌리도 이렇게 화분 밖으로 막 삐져나오고 굉장히 잘 살 것 같습니다. 얘는 제가 키우는 렐리아라고 해서 카틀레아와 사촌인 그런 식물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도 화분 밖으로 지금 다 뿌리를 뻗어내고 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과습도 없고 맨날 물 뿌려주면 엄청 잘 자랍니다. 이 대명석곡도 이렇게 뿌리 바깥으로 치렁치렁 낼 때까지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명석곡을 언제 분갈이를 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지금 하시면 딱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제 막 신화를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신화를 올리고 난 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 크면 뿌리를 내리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골든 페닌술라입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순이 나와서 한 2달, 3달 정도 자라면 이렇게 커져요. 얘는 근데 추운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요 정도 순이 이제 큰 다음에 뿌리를 막 내기 시작합니다. 그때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때 해도 되고 그냥 순이 보이면 이 화분이 작다 싶으면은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얘도 사실 내년에 해줄까 하다가 너무 많이 컸어요. 지금 원래는 요거 몇 개로 시작을 해서 이것도 한 제가 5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아마 조직 배양을 한 그런 개체인 것 같은데요. 이게 많이 커졌어요. 이제 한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요 정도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애기 대명석곡 청소년이죠. 요 청소년 대명석곡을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들은 저는 그냥 토분에다 할 거예요. 대명석곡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바크 단용으로 이제 키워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뭐 난석도 섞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냥 오키아타 바크 있잖아요. 그거 단용으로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플라스틱 화분에서가 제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안 이쁘니까 저는 그냥 이 독일 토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토분 자체가 이 숨을 잘 쉬지만 그래도 얘 같은 경우는 통기가 되게 좋아야 돼요. 착생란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공기가 잘 통하기 위해서 구멍을 좀 넓혀줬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 독일 토분을 물에 한 조금 불려요. 그럼 색깔이 좀 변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눕혀놓고 이 일자 드라이버랑 요 망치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탕탕탕 쳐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넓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넓혀서 이렇게 크게 키워주시면 돼요. 그런데 요거는 실패할 가능성도 있어요. 처음에는 쫙 금이 가거나 요런 경우도 있는데 많이 해보시다 보면은 정말 쉽게 이렇게 구멍을 잘 넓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혹시 다칠 수도 있으니까 사포로 한번 마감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분구멍이 크니까 요거 분망도 하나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뽑아 볼 건데요. 저는 이거를 뽑다가 뿌리가 좀 뜯기거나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특히 카틀레아도 그렇고 요런 착생란 같은 경우는 뿌리 건강이 생명입니다. 물론 조금의 상처는 상관없지만 요거 독일 토분 한 1,000원 정도도 안 할 거예요. 한 600원, 700원 그 정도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완벽히 지금 착생이 돼가지고 안 뜯어져요. 물론 이렇게 툭 했을 때 쉽게 툭 빠지는 애들이 있는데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뽑아서 하지만 얘는 지금 분갈이를 해놓은 지 얘도 한 3년 넘어가다 보니까 안에가 뿌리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요런 경우에는 전 얘도 그냥 망치로 깨버립니다. 한번 깨볼게요. 이렇게 금각에 이렇게 깨줍니다. 한번 까볼게요. 와, 뿌리 진짜 많습니다. 와, 꼭 귤 까는 것 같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뿌리가 너무 많고 건강해서 완전 지금 신났습니다. 이렇게 좀 삐져나온 뿌리 같은 것도 잘 정리를 해서 감아줄게요. 이렇게 삐져나온 애를 이렇게 좀 감아주시고, 여기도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길게 삐져나온 거를 좀 꺾여도 돼요. 그래도 계속 잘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잘 뭉쳐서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좀 놔둘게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많이 말씀드렸던 오키아타 바크예요. 얘는 근데 이 대명석곡의 크기에 따라서 입자를 조금 조절하셔야 됩니다. 저는 엄청 큰 건 아니기 때문에 중립을 사용할 거예요. 요즘에 소분해서 파는 많은 그런 원예용품점이 있는데요. 가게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중립을 써라, 소립을 써라, 대립을 써라 이것보다는 거기에 밀리수가 적혀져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거는 9mm짜리예요. 요걸 사용하시고, 만약에 아까 봤던 것처럼 그 대왕 그런 큰 애들 할 때는 1.2에서 2cm짜리 대형 바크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명석곡을 한번 넣어보세요. 이렇게 한쪽에 몰아서 심을 건데요. 높이가 한 3cm 정도 남는 것 같아요. 그만큼만 이 바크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바크를 요 정도 채우고 대명석곡을 넣어보니까 딱 위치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남는 공간에다가 바크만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착생란들의 특징이 이렇게 약간 한쪽 방향으로 자라는 경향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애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조금씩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이쪽에서도 또 틀 수도 있지만 지금 세력은 이쪽 옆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새순이 없는 쪽을 이 화분 벽에다 붙이고 이쪽 앞으로 자라나오는 요거에 맞춰서 공간을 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으셨다가 나중에 얘가 좀 더 어른이 됐을 때 이쪽에서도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조금 더 큰 분으로 할 때는 조금 가운데로 위치를 시키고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바크를 채워줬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이 조금 부족했어요. 그 뿌리가 꽉 찼잖아요. 제가 예전 같았으면 그 뿌리들을 좀 다 뜯어내고 그렇게 했을 텐데요. 언젠가부터 제가 그런 뿌리들도 상하는 게 싫어서 그대로 그냥 계속 옮기면서 키워봤거든요. 그랬더니 그 뭉친 뿌리에서도 이렇게 또 생장점에 뿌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계속 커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꽉꽉 뿌리가 뭉쳐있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옮기시는 게 좋습니다. 얘도 여기서 한 2년 정도 키워서 또 여기 뿌리가 꽉 차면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크를 채워주신 다음에 손으로 뭐 꾹꾹 누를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또 통통 쳐가지고 그럼 자기가 알아서 다져지거든요. 너무 꾹꾹 누르다가 자칫 아까 그 뿌리들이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눌리지도 않아요. 얘가 좀 중립을 써가지고 많이 눌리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옆을 통통 두드려서, 근데 이걸 좀 많이 두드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통통통통 두드려주면 알아서 이렇게 다져지니까요. 그렇게 해서 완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는 진짜 예쁘게 노란색 꽃을 피거든요. 그런데 꽃 피려면 한 2, 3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꽃을 피고 나서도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대명석곡 흉작의 원인 한번 알아봤고요. 이렇게 작은 어린 대명석곡 뿌리 다 찬 거 분갈이 하는 것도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